아, 지금 어디 가십니까?
자, 오늘은 드디어 제 하는 사업, 그 쬐그만 그 조그만한 사업 하나 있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양양에서 이틀 동안 행사를 하러 갑니다. 제가 또 그 브이아이피 대접은 철저히 하지 않습니까? 브이아이피는 개뿔. 지금 사촌 누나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무려 하버드를 나왔어요. 예? 이 누나 일단 데리고 가서 좋은 시간도 가족끼리 좀 보내주고 제가 어떤 일 하시는지 궁금해 하셔가지고 이따가 만나 뵐게 될 건데, 제가 고등학교 때 잠깐 얼굴 마주친 적 있고 사실 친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방배동 주민이잖아요. 제 그 사촌 누나가 이렇게 가까이 사는지 지금 오늘 처음 알았어.
얼마나 걸리죠?
십일 분.
하고
차가 막히는데도. 그럼 솔직히 말해서 그 킥보드로 타고 가면은 <laughs> 진짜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오 분 컷. 갑시다. 두 번째, 알겠습니다. 네. 네?
종이 종이 종이.
아. 알겠습니다. 아니, 어디로 가라는 거야?
다음 지하차도인데?
아, 다음?
아, 여기 말고. 여기도 호출이네. 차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가용은 지하로 내려가셔야 돼요. 아, 뭐야?
Hi. Hey, hey. Let me open the trunk for you. 왜 안 열려?
뭔가 짜잔해야 되는데 안 돼.
어, 왜 안 열려? 아, 여기가 진짜 그 되게 복잡하게 돼 있더라고.
여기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
왜일까?
저 지금 안 찍으시는 거죠?
지금 찍고 있어요.
이쪽만- 아까 나는
그래서 이쪽. 아, 누나는 얼굴 안 나.
안 찍어요.
아니, 아니 내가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 근데 뭐 카, 카메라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 누나.
아, 이거 다 나가나요, 방송?
아니, 이거 편집.
아니요, 다 편집하죠.
아, 그럼 말을 조심해야겠다.
아니요.
아, 말,
막 해도 되죠.
오케이. 내가 뭐 말하는 거 맘대로 해도 민폐가 되면 안 되잖아, 내가.
어, 마음대로 하십시오. 아니, 누나가 뭐가 민폐, 누나가 지금 출연해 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감지덕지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브이아이피 treatment 해야죠.
브이아이피.
예, 브이브이아이피. 오케이, 오케이. 브이아이피가 아니라 들으셨죠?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예. 언제 또 양양을 또 이렇게 사촌 누님과 <laughs> 사촌 누님의 친구분과 가보겠습니까? 네, 오늘 그 내일은 또 제 그, 그 대학교 동창 또 오고 여러 좀 유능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네, 갑시다.
갑시다.
빨간불인데.
빨간.
<laughs>
거기서 이제
아, 저 한티입니다.
저는 Korkash라고 하는 래퍼고,
안재영이고 세디게스에서 저는 김휘진입니다. 세디게스 윤비랑
저는 Dbo라고 합니다.
저는 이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Work, work. I like the way you work it.
양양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래. 여기는 핸드폰 다시 펴줘도 돼. Yo, make some fucking noise. Bad news, motherfucker, bad news. Bad news. Quick, I'm back to the fucking news. It's an after party at 구공칠. 이따 오세요. Yeah, let's turn up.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you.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you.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you. Saturday night we in the spot. Don't believe me, just
네.
자,
음. 자, 제 왁구를 보다시피 지금 패착입니다. 저희 그 사촌 누님 그리고 사촌님의 그 명석하고 예쁘신 친구분.
네.
뭐.
<laughs>
네, 함께 하셨잖아요. 이틀 연속 후기.
네. 후기.
네, 어땠어요?
후기. It was crazy fun.
Crazy fun.
Yeah, it was.
Nice. I'm so glad you had a good time.
<laughs> Yeah, like I said, I'm I'm really proud of you.
Thank you. 영광이야. 누나가 실은 상당히 까다로운 사람인데.
아, 진짜. 잠깐만, 너, 너 얼마나 나야 돼? 아니, 근데 그런 사람한테 오는 칭찬은 진짜, 오.
그러니까 it's 값진 거야.
아, 그럼.
누나가 It's hard to please you.
That's correct.
<laughs> 네.
자, 이제 집에 갑니다.
네, 저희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어쨌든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다 하니까 제가 다 진짜 뿌듯합니다.
그쵸, 네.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서울로 돌아갑니다. 저희는.
다시 일상으로.
네, 일상으로 마치 점점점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윤비의 앵간한 하루.